오늘의 주인공이 들어오십니다. 와, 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세계로교회 고등부에서 회장을 맡고 있는 엄혜민이라고 합니다.
오, 반갑습니다.
오, 회장.
오, 회장. 아, 이렇게 제가 또 인터뷰하게 된 이유는 그 래퍼 정상수님이 세계로교회에 왔는데 많은 학생들이 왔더라고요.
네. 네.
그 중에서 또 혜민 씨가 제가 듣기로는 한 서른다섯 명 정도 전도를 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laughs> 네.
셋째 주에 정상수 씨가 온다고 했어요. 지지난주에 정상수 씨 왔잖아요. 우리 이날은 목표 이백 명을 하고 한번 전도해보자. 제일 많이 전도한 친구가 우리 회장 엄혜민입니다. 엄혜민이 혼자서 이 코로나 시기에 서른다섯 명을 전도했어요. 제가 생각해도 대단하더라고요. 야, 니 어떻게 그렇게까지 전도했노 하니까, 목사님 저 진짜 있는 사람 없는 사람 다 연락했어요. 다 연락하다 연락하다가 전남친 이름 나왔는데 전남친한테도 오라 해가지고 전남친이 왔대요.
어, 그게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었는지 좀 더 궁금해가지고 인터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네.
어릴 때 교회 다녔었나요?
어릴 때부터 어머니 따라서 교회를 다녔는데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교회를 잘 안 나갔었어요.
음, 그러다가 언제 교회를 좀 열심히 나왔나요?
어, 고등학교 이 학년 이제 여름방학 유월 달쯤부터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그럼 작년 유월 달이겠네요, 그게.
음, 네.
뭐 열심히 나오게 된 이유 같은 거 있나요?
어, 원래는 이제 대인기피증도 심해서 사람 많은 것도 싫어하고, 어, 약간 친구나 사람 관계에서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를 해도 이루어지는 게 없어서 하나님을 막 원망하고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갔었는데 이제 세계로 교회에 와가지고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찬양을 하는데 갑자기 그냥 마음에 감동이 와서 그때 엄청 울었었어요. 그러고 나서부터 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를 알면서도 왜 부정했지?
음,
하면서 그 이후로 계속 열심히 다니고 있어요.
그러면 모태신앙인가요? 어떻게 보면?
아, 그거는 아니에요.
그럼 가족 중에 누가 먼저 믿었어요?
어머니가 먼저 믿어가지고 이제 이모가, 이모랑 이모부가 교회에서 사모님이랑 목사님을 하고 계셔가지고 엄마가 자연스럽게 교회를 갔는데 그때 같이 따라갔었어요.
아, 그런데 이번에 그 서른다섯 명 전도해왔다고 했는데 보통은 아니, 서른다섯 명이면 이게 연락하는 것도 힘든데 와서도 또 누가 어디 와서 있어라 이렇게 하는 것도 힘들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럼 서른다섯 명이 온다는 것은 내가 봤을 때는 한 삼백오십 명한테는 전화를 하지 않았을까.
<laughs>
그래야 한 십분의 일 정도 올까 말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네.
대충 연락처 한번 훑어, 훑어봤을 건데 연락처 막 전화번호가 몇 개 정도 있나요?
아, 연락 <laughs> 저 카톡이랑 인스타랑 막 전화랑 해가지고 이제 제가 연락을 할 수 있는 어떤 한계치가 이삼백 명이어가지고 그냥 전부 연락했었어요.
뭐 카톡까지 해가지고 다 해서. 네. 네.
뭐라고 했어요?
전부 연락 뭐라고 했어요?
그냥 뭐 정상수 좋아하냐고 물어보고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이제 일요일 주일에 우리 교회 정상수 오니까 보러 와라. 돈도 안 내도 되고 친구도 데리고 와도 된다 하고 이제 싫어하거나 모르는 애들한테는 영상 알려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랩을 하는데 재밌을 거다 와라 해가지고 그렇게 연락했었어요.
아, 그러면 그 중에 학생들도 있겠지만 조금 연령, 연령층이 있는 분도 있나요?
아, 전부 이제 열일곱 살부터 스무 살까지 그냥 딱 그 안에서만 연락했었어요.
인싸라고 하나요, 이런 걸?
<laughs>
<laughs> 어, 어떻게 인싸인 것 같아요? 아, 그전에도 좀 인싸였네요.
근데
음.
이백 명이 다 친한 건 아닐 거잖아요.
네.
근데 그렇게 갑자기 뜬금없이 연락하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어, 저도 그래서, 네, 맞아요.
연락하는 사람도 받는 사람도. 근데 그걸 깨고 어떻게 했어요?
아, 제가 원래 대인기피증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친구들한테 좀 상처받은 게 많아서 사람을 사귀는데 벽을 엄청 많이 치는데 그때 전도를 목표를 서른 명, 오십 명 그렇게 세워서 이제 주일에 엄청 많이 기도를 했어요. 고등부 기도회 때도 기도하고 친구들한테 전도할 수 있는 그 담대함을 주라고. 그래서 그 기도를 하고 난 뒤에 갑자기 용기가 생겨가지고 엄청 그냥 쉬지 않고 계속 연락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음. 본인의 계획은 몇 명을 잡았었나요?
저 원래 이제 고등부 예배에서 목사님이 몇 명 전도할래 물어봤을 때는 서른 명 하겠다고 했는데 이제 그때도 원래 처음에는 열 명 이렇게 하다가 목사님 에이, 회장인데 그래도 더 해야지 해가지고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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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똑같다, 말투가 뭐, 목사님이랑.
네, 그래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스무 명, 스물다섯 명 하다가 좀, 좀 더 올려라 해서 서른 명.
쳐다보셨죠, 계속.
<laughs> 그것까지 너무 똑같다. 좀 더 올려라까지 너무, 야.
야,
네, 그래가지고 서른 명을 했는데 이제 주일에 기도회 때 기도를 하다 보니까 목사, 에, 그 하나님께서 오십 명이라는 목표를 주셔가지고 그걸 위해 기도했었어요.
음. 아.
와.
혹시 몇 명 정도였어요, 그때?
와, 근데 한 명도 진짜 대단한 거지. 서른다섯 명을 데리고 올 수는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전 남자친구한테도 연락하고 뭐 이랬다 하던데 그, 그거 보고 제가 팬이 됐거든요.
아, 네. <laughs>
그건 뭐 어떻게 된 거죠?
네.
아, 제가 그 주일에 정상수가 온다고 해서 이제 원래 금요일까지 연락을 하고 토요일에 확답을 받아야지 하고 금요일까지 막 친구들한테 연락을 했는데 이제 바로 전날 토요일에 엄청 고민을 하다가 그 밤에 아, 이렇게 해서 서른 명, 오십 명 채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가지고 전 남친 두 명한테 연락을 했어요.
또 충격이다. 아니, 저는 한 명만 들었는데
한 명인 줄 알았는데.
네.
두 명한테 연락을 했었대요.
와, 근데 남자친구분이 진짜 성격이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그, 그 두 명이 몇 명 왔어요?
두 명 중에 한 명 왔어요.
왔어요?
네.
왔대요.
아, 세계로의 손현보 목사님만 대단하신 줄 알았는데, 아, 청년이 대단하네.
처음.
아,
와, 손현보 목사님도 대단하고 같이 사역하고 있는 진 목사님도 대단하고 여기 회장이 대단하니까
<laughs> 네.
야,
이제 같이 일하는 또 동역자들도 대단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어, 야, 이게 가능하구나.
<laughs>
<laughs> 네, 그게 제일 컸던.
아, 전 귀를 듣고 의심했었거든요. 아,
<laughs>
저도 서른다섯 명이라고 하길래 그냥 설마?
사실이었네.
그냥 뭐 카운트를 그렇게 하는 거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럼 서른다섯 명 와서 어디 한 곳에 다 모여라 이렇게 했어요? 어,
아, 그 서른다섯 명이 각자 막 친구들 모이고 해가지고 이제 편한 곳으로 제가 그냥 자리를 다 나눠놨었어요.
네. 네네, 그쵸. 아,
와,
나이가 다 다르니까.
그렇죠.
네.
하,
이제 막내들은 제 앞에 앉혀놓고 제가 챙기고 나이 좀 있는 애들이나 한 살, 두 살 차이 나는 애들은 그냥 저기 어디 가서 앉아라 하고 자리 그냥 안내해주고.
네. 음. 야, 이 코로나 시기잖아요, 지금.
네.
그냥, 그냥 본인이 다니는 것도 지금 힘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전도를 하다니 진짜 멋진 것 같고요.
<laughs>
갑자기 궁금한 거 하나.
아, 저는 느낀 게, 아, 세계로 고등부 회장 이 정도는 해야 되구나.
네. 음.
아, 그걸 지금 느꼈습니다.
<laughs> 아,
저 정도 해야 회장이구나. 저 정도
다음에 회장은 얼마나 큰 부담감을 가지고 시작을 해야 될까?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들긴 하는데요.
네.
세계로 고등부 지켜봐라.
야, 네.
<laughs>
회장도 그냥 목사님 한번 해볼래 해서 한 거예요? 아니면 내가 해보겠습니다 해서 한 거예요?
아, 그 작년에 회장 후보들을 막 놔뒀었는데 그때 제가 회장 자리에서 전 회장이 섬기는 게 너무 멋져 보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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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가지고 하고 싶어서 이제 제가 혼자 결정을 잘 못해서 남친한테도 많이 물어보고 친구들한테도 물어봐서 나 회장 할까?
네.
할까? 하다가 이제 기도해서 그러면 목사, 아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자리가 있겠지 하면서 회장하겠다고 일단 목사님께 말씀드리고 기도 엄청 많이 했었어요.
음, 엄청 많이 했다, 기도를.
<laughs>
야, 이 전도를 하면서 사람들이 오잖아요. 그 중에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것 때문에 왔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이.
어, 일단은 정상수라는 사람이 좋아가지고 그 현장을 즐기고 싶어서 온 사람도 있고, 제가 엄청 간곡하게 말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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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 원래 제가 연락에 집착을 잘 안 하고 연락도 잘 안 읽고 하는데 그 딱 전도 기간에는 엄청 진짜 답장 오자마자 바로 읽고 연락하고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애들도 아니야 이런 이유도 있고 저런 이유도 있어 네가 안 올 이유가 없어 이러면서 계속 말해가지고 그래서 온 애들도 있는 것 같아요.
안 올 이유가 없어. <laughs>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 써야겠네요.
<laughs>
와, 근데 카, 지금은 카톡을 보니까 카톡 답장이 늦을 수 있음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네. 음, 네.
어, 평상시에 좀 그렇게 늦는 분인데 그때는 엄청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네요.
네.
음.
궁금한 게 있는데 대인기피증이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근데 지금 회장도 하고 지금 활동하는 게 전혀 그런 범위를 벗어났거든요.
네. 네.
어떻게 하다 이걸 극복했는지, 극복한 상태인가요?
극복을 아직 다는 못했는데
어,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이제 대인기피증이 생긴 이유가 막 학교에서 친구들이나 선배들한테 되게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사람이 무서워져서 새로운 사람이 다가오는 게 아, 그런 나쁜 말을 듣고 나를 나쁘게 생각해서 온 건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엄청 벽을 치고 혼자 있기를 좋아했는데 이제 제가 중삼 때 배구부를 만들어서 제가 그때 배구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배구부를 만들어가지고 이제 그 거기서 운동을 하려면은 팀워크도 있어야 되고 새로 오는 애들도 제가 잘 챙겨줘야지 동아리를 안 나가고 동아리가 안 없어지니까 그거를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지금 교회 와서는 교회 와서도 세계로교회 사람이 엄청 많으니까 아 이거 내가 있을 수 있을까 했는데 제가 작년에 이제 이 학년이었을 때 지금 제 남친이랑 동갑인 오빠들이 엄청 많이 챙겨주고 찬양팀 들어가고 싶다 할 때도 같은 동갑인 친구도 엄청 저 챙겨주고 이제 목사님도 저 엄청 신경 써주고 해가지고 사람을 무서워하는 건 조금 없어졌는데 그래도 힘들 때는 이제 남친이나 아니면 좀 친한 친구들한테 힘들다 얘기를 했을 때 잘 들어주니까 그때그때 극복이 돼서 지금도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 교회 공동체가 좀 많이 도와줬네요.
음.
네.
음.
큐카드 좀 들어줘요.
내가 좀 들어줄까? 이렇게 모십니다.
거기.
<laughs>
<laughs> 원래 예전에 항상 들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안 들어도 사람들이 아, 아니까 굳이 안 들고 <laughs> 하다가 하다가 그냥 저한테 궁금한 거나 또 궁금한 거 막 물어봐도 돼요.
네. 아, 아, 네.
이게 꼭 뭐 종교 그런 게 아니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질문을 안 하더라고요.
네.
섭섭해요.
아,
그래서 네. 왜 섭섭, 섭외를 했는지 뭐 하는 사람인지 물어봐도 돼요. 네네.
아, 저 유튜브를 다 보고 와가지고.
<laughs> 와,
오,
아,
와, 진짜요.
남자친구가 안 봤대 했는데.
<laughs> 있는지도 몰랐대요.
아,
음, 네, 궁금한 게 그 중에 하나라도 있겠네요. 그러면 궁금한 거 물어봐요.
음.
갑자기 또 이런 타임. 네.
어, 교회에서 그냥 갑자기 그렇게 섭외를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뭔가 좀 계획적으로 이렇게 다다닥 가가지고 섭외를 하시는 건지.
네. 네. 음. 음. 아, 섭외할 때 어떤 기준, 기준 같은 게 혹시 있는지.
네, 그, 네, 그게 엄청 궁금했어요.
아, 섭외 기준은 완전 초창기에는 제가 아는 사람들, 뭐 친한 사람들, 어, 신앙이 바로 서 있는 사람들 시작을 했고요.
네. 네. 네.
이, 지금 카메라 잡고 있는 분이 일 번이에요.
아.
저희 집에서 밥 먹다가 형님 앉으세요 해서 바로 시작을 했던 게 이분이거든요.
<laughs> 아.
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진짜 딱 이렇게 하다가 했는데 섭외 기준은 그냥 딱 보다가 아, 저분은 인터뷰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요.
네. 음.
예를 들어서 엄혜민 씨도 서른다섯 명을 했는데 남자친구 전 남자친구 해야겠다고 해서 사, 사실 혜민 씨도 사실 제가 눈여겨봤었어요.
아.
전에 찬양팀에 섰는데 머리가 약간 핑크색?
아.
네. <laughs> 그래서 저 친구는 어떤 친구일까?
아.
그래서 약간 사십 퍼센트까지 갔어요.
네.
인터뷰에. 그냥 저, 저런 친구가 있네. 음, 했는데 그날 진상욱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느낌상의 엄혜민 회장이라고 하니까 여자분이겠다.
<laughs> 아.
그러면서 누가 제일 크게 웃나 보자. 몰랐잖아요.
<laughs>
저쪽으로 싱어 쫙 봤는데 제일 크게 웃는 분이 있었어요. <laughs> 본인, 아, 이분이겠다. 네, 어차피 요 사십 퍼센트에 오늘 이 간증까지 있으니까 한번 섭외를 해봐야겠다 해서 혹시 엄혜민 씨 맞냐고 물어봤잖아요.
네. 음. 네.
맞다고 해서 내 촉이 맞았네 해서 그래서 바로 들어간 거죠.
<laughs> 네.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섭외.
음. 아, 그때 원래는 찬양팀 연습이 있으면은 그때 밖에 안 나오고 그냥 교회 안에만 있는데 딱 그때 제가 찬양팀 연습이 없어가지고 이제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쵸. 네네네. 네. 그러니까 보통 매주마다 그게 있는데 그렇게 또 딱 마주쳤네요.
네. 네.
어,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머리에 들어오면은 다음 날이라도 누구한테 전화번호를 물어봐서라도 연락을 해요.
네. 음.
그렇게 하고요. 섭외 기준은 그렇고요. 그런데 어, 기준보다도 이게 취지를 모르잖아요.
음.
왜 이거 하는지.
네.
그리고 저도 엄청 티엠아이거든요. 근데 저를 인터뷰하는 사람이 없어서 지금 얘기를 할게요.
아. <laughs>
<laughs> 어, 어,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어, 나중에 이런 것들을 보고 뭐 다니엘 기도회나 새롭게 하소서나 또는 뭐 다른 교회에서 혜민 씨의 간증을 보고 섭외를 해라.
네.
약간 이런 중간 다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아.
그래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유명한 사람들은 대형 프로그램에서 다 하고 있어요.
네.
뭐 그런 씨지엔 티비, 뭐 씨티에스 이런 데서 하고 있는데 이런 일반인 이렇게 또 하나님을 신실하게 <laughs> 믿고 재밌는 분들, 간증이 많은 분들은 하는 사람이 잘 없더라고요.
음. <laughs> 어.
좀 큰 교회는 있어요.
음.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도 없어서 저는 그냥 세계로 교회도 하지만 세계로 교회 아닌 그냥 장로교회 이명 웬만하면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네, 주변에 또 진짜 아, 내 친구인데 예를 들어 호산나 교회 다닌다.
음.
근데 진짜 괜찮더라 하면 연락을 주시면 저희도 또 가서 하고 그럽니다.
<laughs> 음.
그렇게 시작을 됐던 거고요. 그래서 작년부터 쭉 해왔었어요.
음.
섭외 기준은 그렇습니다.
네.
대충 알 것 같죠? 네.
네.
지금.
또는 네이버에 성도인터뷰 치고 사이트 들어가면은 <laughs> 신청란이 있습니다. 네, 보고 아, 웬만하면 거절을 안 하거든요.
<laughs>
네.
음.
제일 좋기는 이야기거리나 간증거리 하나 있으면 제일 좋아요.
네.
네, 왜냐하면 너무 딱딱하면 그렇잖아요.
맞죠.
네, 이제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혹시 장래 희망이나 꿈 같은 것도 있나요?
아, 저 지금 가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가수, 가수.
야, 대인기피증은 없을 것 같아요.
아, <laughs>
<laughs>
직업으로 아예 할 계획인가요?
맞아요.
음.
하, 오늘 사인 받았어야 되는데 매직 안 들고 왔죠?
<laughs>
매, 아, 차에 있어요.
내 차에 있는데. 그 속에서 보니까 좀 약간 목이랑 좀 몸이 좀 안 좋다고 들었는데 가수 생활하기가 좀 힘들잖아요.
아, 맞아요.
계속 목이 상하면.
네.
근데 가만히 있어도 좀 그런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그래도 이걸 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어요?
제가 그 붙은 적은 한 번도 없지만 오디션을 엄청 자주 다니는데 이제 오디션 갈 때도 항상 목이 안 좋아서 막 연습실에서 많이 울고 그랬었는데 그때마다 이제 기도를 해요. 목이 이런 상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노래할 수가 없습니다. 제 목도 괜찮아지고 이제 듣는 사람도 제가 항상 되고 싶은 가수가 뭐냐 물어보면은 제 목소리로 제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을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되고 싶다고 이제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가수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저 목이랑 몸 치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고 막 그렇게 기도를 하면은 오디션 때 목이 하나도 안 아파서 이제 노래 연습할 때도 그렇고 그래서 계속 포기 안 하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만 들어보면 거의 기도, 네, 제일 그냥 기도로 다 이겨내고 응답이 오고 그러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야, 최근래, 요 근래 들어주던 응답받은 기도 제목 어떤 거 있나요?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아, 이 근래는 이제 이번에도 오디션 얘긴데 저번 주 금요일에 오디션을 보러 갔는데 그때는 목이 진짜 이때까지 했던 것 중에 완전 최악의 상태여서 이제 목소리도 말도 못할 정도로 엄청 힘들었는데 그때도 막 울고 있을 때 이제 갑자기 딱 든 생각이 목사님한테 기도를 받으면 괜찮아지겠다.
기억나는 거. 네.
이제 그 마가복음에서 어떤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그 병이 치유되는 그걸 딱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엄청 고민을 하다가 목사님한테 카톡을 해가지고 지금 오디션에 왔는데 혹시 기도해 주실 수 있냐 해가지고 전화로 기도를 받고 그때도 목사님이 니 그런 목소리로 노래할 수 있겠나 이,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엄청 심각했는데 이제 기도를 받고 나서 노래 연습을 하고 오디션을 볼 때에도 이제 목에 물이 하나도 없이 잘 끝낼 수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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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말투 들어보니까 진상욱 목사님이 기도를 해줬네요. <laughs>
<laughs> 아, 맞아요.
아, 아, 이게 최근에 간증 또 이렇게.
근데 이거는 좀 환기시키는 질문인데 둘이 이제 뭐 연인 사이니까 싸울 수도 있잖아요.
네. 한 번도 안 써.
아, 그래요?
네.
와, 그럼 패스.
<laughs>
그러면 패스.
네.
아, 말을 너무 잘해가지고 질 것 같다는 생각이 살짝 했고 살짝 했는데 아, 안 싸우구나.
아.
아, 좋습니다.
네.
세계로교회 장점은 어떤 거인 것 같아요?
교회 장점.
너무 많죠. 당연히 많은데, 너무 많은데 혜민 씨가 생각했을 때의 장점.
<laughs> 어, 새 친구가 왔을 때 보통 제가 옛날에 다녔던 교회들도 그렇고 다 새 친구가 와도 그냥 그럭저럭 하고 넘어가는데 여기 오니까 엄청 잘 챙겨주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 고등부에서도 아니면은 뭐 전도하면은 그 친, 그 사람한테 선물 주고 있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새로운 전도를 해가지고 왔을 때 잘 챙겨줘서 아, 다음 주에도 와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게 하는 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음, 야, 그렇죠. 이번에 일월 달부터 완전히 시스템이 딱 잘 정착됐잖아요.
음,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또 고등부, 고등부의 장점.
네. 고등부의 장점은 이제 일단 재밌어요.
네.
진 목사님이 뭔가를 되게 많이 계획하시고 가끔 충동적으로도 엄청 뭔가를 많이
이게 사약이지 커피니? 난 커피 단맛에 먹는다고!
애들 왔을 때도 재밌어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제 따로따로 노는 게 아니라 학년 상관없이 다 같이 지내가지고 그게 또 새 친구 섬기는데 많은 도움 되고 있고 그게 제일 큰 장점 같아요.
따로 이제 뭐 집에서나 혼자 있을 때 경건 생활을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세요?
저 일단은 평소에 기도를 엄청 자주 하는데 밥 먹을 때는 기본으로 모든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그냥 하고, 노래 연습, 제가 가수가 꿈이니까 노래 연습을 엄청 자주 하는데 노래 연습을 하거나 기타 연습을 할 때 그때도 기도 무조건 기도하고 시작하고 이제 기도하고 끝내고 그렇게 해가지고 하고, 어, 매일매일 큐티를 하고 있어요. 네, 집에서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고등학생이 큐티를 하고 뭘 제일 소중한 거잖아요. 지금 어떻게 보면 가수가 노래하는 게.
음, 네.
그럴 때마다 기도를 한다는 게 되게 힘든데 뭐 때문에 하는 것 같아요?
어, 기도를 안 하고 했을 때는 이제 결과가 좋지 않을 때가 더 많은데 기도를 하고 나면은 모든 상황이 희망적으로 다 해결이 되니까 이제 기도에 의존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자.
나 지금 울어도 돼?
<laughs>
야, 이게 또 다 전에 질문이 열 수도 있는데 근데 서른다섯 명이 왔잖아요.
네.
야, 그리고 딱 집에 갔잖아요. 그날 예배 딱 드리고 집에 가면서 하, 뿌듯하다 하는 감사하다 이런 걸 어떻게 좀 말로 좀 살짝 표현하면 어떤 느낌이었어요?
음. 아, 그때 원래 목표였던, 이제 최종 목표였던 오십 명이 오기로 했었는데 서른다섯 명이 왔었던 거여서 아, 그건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내가 노력하니까 되는구나.
네.
기도하면서 노력하니까 되는구나 해서 진짜 그 원래는 이제 또 주일에 혼자 집 들어가면은 그 시간이 좀 외로울 수도 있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것 같아요.
전도 팁 같은 거 좀 궁금해요. 물론 어, 중, 중간중간에 나왔겠지만 그래도 이게 지금 전도왕이거든요.
네. 네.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게 한, 하, 하루에 서른다섯 명 데리고 온 거는 내가 봤을 때는 세계로 교회에서도 그게 전도왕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친구들한테 전도 팁 같은 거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아, 전도 팁.
네, 나만의 노하우 이런 것도 있잖아요.
어, 사람이 무서워도 일단은 연락하면은 다 받아주니까 그 사람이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기뻐하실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은 연락할 때 마음의 부담이 좀 덜어지고, 이제 연락을 했을 때 걔가 교회를 싫어한다, 안 간다 하면은 일단 처음은 그래 이렇게 넘기더라도 다음 날부터라도 엄청 이제 쪼아대야 돼요.
<laughs>
<laughs> 네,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근데 어린 나이에 진짜 놀라운 걸 깨달은 게 사람의 눈치를 보지 말고 하나님이 어떻게 기뻐하실 거를 바라는 그 말이 와, 오늘의 진짜 인터뷰의 끝인 것 같아요.
<laughs>
이야, 나에게 오십억이 생긴다면 뭘 하고 싶나요?
오십억이요.
네.
일단은 아, 십일조를 하고
<laughs>
열아홉 살이.
<laughs> 십일조 십분의 일 하면 오억을 내고 이제 저는 할머니랑 부모님한테 그냥 용돈을 주고 싶어요.
음.
왜냐면은 이제 제가 가수를 한다고 했을 때 제일 믿고 의지해줬던, 원래는 보통이면 이제 예체능은 위험하다 하면서 공부를 하라고 하는데 저희 가족들은 그런 거 하나 없이 그래 네가 하고 싶으면 그게 맞는 길이다 하시면서 그 길로 밀어주고 지원해주고 해서 이제 만약에 큰 돈이 생기면은 무조건 가족들한테 용돈으로 다 주고 싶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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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치킨 쿠폰 보내드릴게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같이 뭐 가족들이랑 먹어도 되고 나중에.
네.
네, 마지막으로
혜민 학생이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아, 어, 처음에는 이제 그 자, 존재 자체를 부정하려고 엄청 미워하고 했었는데 나중에 되니까 항상 제가 힘들 때마다 사람을 붙여주시고 아니면 제 마음의 여유를 주시고 했던 분이 전부 하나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하나님은 인생, 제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약간 유일한 출구 같은 분이신 것 같아요.
음.
피난처 같으신 분.
네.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